깊이 패인 주름, 깊이 패인 얼굴에 주름을 얻기 위해 80년을 살았다. 그러다 보니 지혜나 인욕이 생기더라. 요즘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 모두 영리하고 똑똑하고 계산이 빠르며 이익에도 밝다. 영리하다 못해 영악하기까지 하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다. 기지는 가급하나 기우는 불가급하다. 똑똑한 사람은 따라할 수 있으나 어리석은 자는 흉내낼 수 없다. 영리해지기는 쉬워도 어리석게 되기는 힘들다. 그만큼 어리석음을 따라하기가 더 힘들다. 자기를 낮추는 것이기 때문이다. 영악한 사람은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사람에게 허점이 있으면 다른 사람이 그걸 채워주려고 한다. 사람 관계가 그런 것이다. 서로의 모자람을 채워주고 어리석음을 감싸주고 미숙함을 배려해주는 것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똑똑하고 영리해서 남에게 배울 게 없는 사람은 외로워진다. 남이 다가가지 않기 때문이다. 가끔은 일부러라도 모르는 척, 어리석은 척, 못난 척하며 사는 것이 도리어 도움이 될 때도 있다. 학문은 배우고 익히면 될 것이나 연륜은 반드시 밥그릇을 비워내야 한다. 그러기에 나이는 거저 먹는 것이 아니다. 노년의 아름다움은 성숙이다. 성숙은 깨달음이요. 깨달음은 지혜를 만나는 길이다. 손이 커도 베풀 줄 모른다면 미덕의 수치요. 발이 넓어도 머무를 곳이 없다면 부덕의 소치라는 것을. 지식이 겸손을 모르면 무식함만 못하고 높음이 낮춤을 모르면 존경을 받기 어렵다는 것을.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로 인하여 무거운 것임을, 세월이 나를 쓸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로 인하여 외로운 것임을, 사람의 멋이란, 인생의 맛이란 깨닫지 않고는 느낄 수 없는 것이다. 가끔은 어리석게 살아볼까요?